네, 반갑습니다. 릭스 아이엘츠입니다. 네, 파트 토픽 오늘 한번 해볼 건데요. 오늘 파트 토픽은요. Describe a time when you tried to do something but wasn't that very successful. 그렇게 성공적이진 않았던 순간이에요. 여러분들도 되게 노력을 많이 했는데 성공적이진 않았던 순간들이 되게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이제 보편적으로 제가 생각했을 때 좀 실패할 수 있을 만한 요인들은 뭐가 있냐면, 저는 일단 아이어, 아이디어 빌딩을 했었을 때요. 다이어트가 좀 생각이 났고요. 그리고 이제 보통 성공하거나 실패하는 것들은 저는 다 브레인스토밍을 다이어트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구미가 맞다면 제 수업을 충분히 들을 가치가 있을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이 성공과 관련된 표현들을 배워볼 거예요. 이제 achievement라든지 successful이라든지 attain이라든지 이런 단어들 있죠. 어떤 단어들이 나오는지 한번 보세요. Uh, when it was 언제 했고, 그다음에 what you tried 뭘 하려고 노력을 했고, why it was not very successful 왜 안 됐고, 그리고 how you felt about it 어떤 기분이 <laughs> 들었는지를 저랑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랑 같이 실전 답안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실전 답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 건데요. 약 이백 단어가 완성이 됐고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I haven't considered that before, but one thing that comes to mind is going on a diet. 즉, 다이어트를 한다고 할 때는 바로 식이요법을 하는 건데요. 살을 찌우거나 뺄 때, 꼭 뺄 때만 국한되는 건 아니야. 원어민들이 할 때. 근데 이제 보편적으로 식이요법을 하는 거니까 뺄 때 많이 쓰겠지. 자, 체크해 주시고 어, go on a diet 혹은 원어민들이 having a diet 라고 해주시면 좋아요. 그 다음 이 표현은 왜 그런지 물어봐. I'd like to talk about this topic because this is one of the one of the unachievable. 따라해봐. Unachievable. Unachievable은 achieve는 성취했는데 이거는 un이 들어가서 성취하지 못한. 한마디로 뭐의 유의어야? 바로 successful의 유의어야. 참 좋아하겠지, 채점관들이. 똑같이 얘기 안 하니까. Paraphrase. I was a little fat. 나는 좀 조금 뚱뚱했대. Enjoyed eating fast food, meat, and sweet drinks. One day I felt sick. 좀 아팠대. Went to hospital to check my symptom. 나의 상태를 진단하러 갔답니다. Unfortunately, a doctor diagnosed. Diagnosed는 바로 무슨 뜻이냐면요. 동의어가 진단하다. 그래서 identified라는 뜻을 갖고, 이건 스토리텔링이 되게 강한 토픽이거든요. My symptom is obesity. Obesity 바로 비만이라는 토픽이죠. 그리고 diabetes는 바로 당뇨, 어, 질병과 관련된 표현을 많이 썼어요. I was really shocked because my age was only thirty-one at the time. 즉, 몇 살인지 써주시면 되고요. 스무 살이면 스무 살, 사십면 사십.
I asked my doctor to recommend me to do several things to keep a healthy diet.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기로 결심을 한 거예요. 자, therefore the doctor suggested me stick to a strict diet. Stick to 구어적 표현이었죠. 고수하다. 추천을 해주셨어요. 자, diet with a wide range of helpful tips. Firstly, I try to get away from junk food as much as I can, such as hamburger, pizzas, Coke. But 별표 치시고 여기 진짜 punchline입니다. Struggled. I struggled to eat이라는 표현이 들어갔어요. 이 struggle to eat을 반드시 써주셔야 돼요. 고군분투하다. 그만큼 성공하기가 어렵다, 쉽다? 어렵다. 완전 punchline. To eat more nutritious and organic food, including fruits, vegetables, chicken breast. 닭가슴살 정말 먹기 조금 안 좋잖아요. 사실 너무 뻑뻑하기도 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It was so challenging. 별표 치시고 그만큼 실패가 가까워진 거야. Challenging 하면 동의어 바로 demanding. 또 있어요. 여러분들이 많이 쓸만한 거. 보통 오 점대는 그냥 hard 이런 표현 쓰지 않을까? Difficult. 근데 이런 표현보다는 뭐가 훨씬 더 듣기 좋아 보인다? Demanding이나 혹은요, challenging이라는 표현이 훨씬 좋아 보여. To curb my appetite. 별표 치시고 완전 구어적 표현이야. Uh, you should curb your appetite. 바로 뭐예요? 식욕이란 뜻이고요. curb라는 뜻은 억제하다라는 동사인데요. 요거는 조금 더 서면 표현으로는 suppress라는 표현을 쓸 수 있어요. 그렇지만 curb라는 표현은 뭐다? 억제하다. 너의 식욕을 돌려라. 이런 표현인데 억제하기 쉬워, 어려워? 어렵다고. 아주 별표. Secondly, physical exercise. 이제 운동 가는 거야. 근데 운동하기 싫잖아. My plan was to get up at six a m. 여섯 시에 일어나서 뛰기로 한 거야. To go jogging ten kilos every day. But unfortunately, 연결하고 I failed. 따라해봐. I failed. Failed to get up. 자, 실패했대요. Because I overslept. 즉, 왜 successful 하지 않은지에 대해서 너무 명확하게 얘기해 주죠. 본인의 게으름, your laziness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늦잠을 너무 많이 자버렸대요. After three months, there wasn't any dramatic change. 변화가 있었대, 없었대? 없었대. In my weight. My aim fizzled out. 따라해보세요. 아주 idiom스러운 표현이에요. 어, 별표 치시고요. 별표 다섯 개 써주세요. 바로 뭐냐면 이 fizzle out이라는 표현은 흐지부지 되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my aim fizzles out 하면은 나의 목표가 흐지부지 됐고요. 그 다음 I let myself down. 제가 이제 I made myself disappointed 이런 표현을 쓰고도 싶었는데 좀 더 구어적 표현인 I let myself down. 노래 가사에도 보면은 I don't let you down, I won't let you down. 무슨 표현이냐면 실망시키다 라는 구어적 표현이에요.
그래서 좀 더 채점관에게 구어적 colloquial language를 보여주려고 이렇게 노력을 했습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이 이제 꼭 다이어트 토픽 아니더라도 제가 여러 가지 punchline들을 넣어 드렸잖아요. 그래서 오물조물해서 소스 있게 만들어서 써주시고 시험이 얼마 안 남은 분들은 그냥 다 외우세요. 외워서 빨리빨리 써서 가져가라고. 최소 내가 노란색으로 체크한 부분만큼이라도. 오케이? 자, 그래서 제 model answer를 계속 연습해 주시면 팔십 퍼센트 이상만 해주신다면 칠 점 이상이 나온다는 걸 약속을 드리고요. 저랑 또 다음 시간 파트 쓰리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